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해양레저 지수입니다. 경기도 용인시민이라면 강원도 속초에서 다양한 혜택을 받을 수 있겠습니다. 칠월과 팔월에 속초해수욕장 공영주차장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고요. 속초시립박물관 입장료는 절반이 할인됩니다. 본격적인 피서철에 속초시 방문하시고 혜택 가득 받아가시죠. 서해안은 연일 지수가 긍정적입니다. 매우 좋음과 좋음이 가득해 어느 해수욕장을 가야 하나 고민될 정도인데요. 파고와 바람, 수온까지 안정세라 아이들도 해수욕하기 좋은 날이 예상됩니다. 초록빛 가득한 가운데 유일하게 보통지수 들어온 송호해수욕장이 눈에 들어오네요. 다른 해수욕장에 비해 바람이 약간 더 강하게 불겠습니다. 최대 풍속 초속 칠 미터 이내가 되겠습니다. 남해안도 온통 보통으로 마음에 드는 곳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최대 파고 영 점 사 미터 이내로 높지 않고요. 바람도 최대 풍속 초속 칠 미터를 넘기지 않겠습니다. 붉은 경고등이 없어 콧노래가 절로 나옵니다. 다만 상주해수욕장은 최대 파고가 영 점 구 미터를 넘나들겠습니다. 물결이 다소 높으니 구명조끼 꼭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동해안의 바다도 아주 온화하겠습니다. 바람 가볍게 불겠고 최대 파고 영 점 오 미터 이내로 높지 않겠습니다. 다만 월포해수욕장은 다른 곳에 비해 수온이 좀 더 낮은 편이니까요. 아이들과 해수욕장을 찾은 분들은 체온 유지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매우 좋음 들어온 곳은 수온이 이십 도 안팎이 되겠습니다. 파고는 비슷한 높이가 되겠고요. 오전보다는 오후에 바람이 약간씩 강해지겠습니다. 제주도 중문 색달해수욕장은 요즘 심기가 계속 불편한가 봅니다. 최대 파고 일 점 칠 미터까지 높게 일겠는데요. 가급적 해안가 출입은 삼가주시죠. 스킨스쿠버 붉은 경고등 들어온 곳 위주로 보시면 홍도와 문섬은 파고가 높겠고 욕지도는 오후에 유속이 빨라지겠습니다. 토요일에 서핑 타실 분들은 송지호 해수욕장만 피하시면 되겠네요. 파양이 좋지 않고 물결까지 잔잔해 파도 타기는 힘들겠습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해양레저 지수였습니다.